유튜브 쇼츠로 챌린지 공유하기를 시작해 볼게요. 유튜브 메뉴를 실행합니다. 유튜브 메뉴를 터치해서 실행한 뒤 하단에 더하기 메뉴를 이용해서 영상 올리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더하기 메뉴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영상 올리기 메뉴를 이용하시게 되면 하단에 동영상, 쇼츠, 라이브, 게시물 등 다양하게 직접 올릴 수 있는 기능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쇼츠로 시작해 볼 텐데요. 쇼츠는 최근에는 2024년도 12월 이후에는 영상의 길이를 3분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쇼츠 기능에서 굳이 3분까지 올리는 것보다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맞추어서 30초에서 60초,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등으로 다양한 시간을 조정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간단하게 사람들이 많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으로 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볼 텐데요. 광고도 15초에서 20초를 넘기지 않는 것처럼 저희도 20초 내외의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왼쪽에 보시게 되면 추가라고 나와 있는 메뉴 버튼이 내 갤러리로 연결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추가 메뉴를 터치해 주어서 내 갤러리 안에 저장되어져 있는 사진이나 영상들을 선택해 보는데요. 우리는 앞서 영상 만들기로 연습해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서 이 영상을 업로드해 볼까 합니다. 또한 여러 개의 영상도 선택할 수 있는 항목 선택 버튼도 있어서 여러 개의 영상을 선택해서 올릴 수 있게끔 메뉴들이 체크가 되어져 있는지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몇 초요? 20초를 이용해서 활용할 거라 20초짜리 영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버튼을 터치.
영상이 올라가 있고 이 영상을 앞, 뒤에 조절 버튼을 이용해서 더 쓸 건지 그만 이용할 것인지를 이렇게 조정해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나와 있는 이 시간을 그대로 활용할 거라 완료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완료를 터치. 영상이 올려지고 나면은 이렇게 또 다른 영상을 추가할 수 있는 환경이 나오는데 더 추가하길 원한다면 왼쪽 하단에 추가 버튼을 이용해서 영상을 추가해 주거나 아니면 음악을 더 추가하고 싶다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사운드 추가 메뉴를 이용해서 음악을 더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상을 추가하지는 않을 거고요. 음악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추가 버튼을 터치해 봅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음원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좌로, 우로 추천 음악과 함께 장르별 음악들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인기 사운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음악들을 미리 제목을 터치해서 들어볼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제목을 터치해서 들어본 뒤 마음에 든다면 화살표를 터치해서 음원을 추가합니다. 음악이 추가되었고요. 영상에 음악의 제목까지도 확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완료가 되었다면 V 버튼을 터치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자막과 그리고 필터, 목소리를 직접 입힐 수 있는 마이크 기능, 더빙 기능이죠. 그리고 스티커까지 영상 위에 올릴 수 있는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단의 메뉴를 보게 되면 이 메뉴는 음악에 관련된 메뉴입니다. 내 오디오에 소리가 있다면 그 소리를 조절할 수 있고요. 배경음악의 볼륨도 조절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 위에 올릴 수 있는 다양한 기능과 나란히 있는 음원에 관련된 메뉴와 영상에 관련된 메뉴들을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메뉴들을 중에서 스티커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스티커를 터치해 주게 되면 다양한 스티커, 질문, 그리고 설문조사 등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보여집니다. 하단의 메뉴 중에서 설문조사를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질문과 답변을 이용할 수 있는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한 설문조사의 색깔도 선택 가능하고요. 완료 버튼을 이용해서 마무리 지어진 뒤 이 내용을 원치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끌어내려 휴지통으로 삭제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확인이 되었다면 다음을 터치해서 세부 정보를 확인하는데요. 영상에 설명을 추가하거나 공개 상태 여부 등을 확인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개 상태 또한 확인해서 터치하게 되면 공개, 일부 공개, 비공개 등 또한 예약해서 업로드할 수 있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 예약 기능까지 확인할 수 있는 메뉴를 보실 수 있고요. 공개 상태를 공개로 설정한 뒤 다시 화살표를 터치해서 나가 볼게요.
다양한 메뉴 선택이 완료되었다면 동영상 업로드라는 메뉴를 터치해서 영상을 업로드 진행해 봅니다. 업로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 때는 이렇게 내 계정의 사진 위에 화살표가 보여지면서 업로드가 진행 중임을 알려줍니다. 업로드가 완료되어지면 업로드 표식을 확인할 수 있고요. 내 페이지로 돌아가 내가 만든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내 페이지를 터치하고 화면에 내 동영상이라는 기능을 확인해서 터치해 볼까요? 지금 업로드된 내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터치해서 재생을 확인해 볼게요. 화면에 어디 하나 빠지는 부분 없이 가득하게 내용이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확인하셨나요? 이렇게 나만의 챌린지 영상을 유튜브 올리기 메뉴, 글 올리기 메뉴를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내 영상의 공개 여부를 변경하고 싶다면 영상의 우측에 내 동영상 메뉴에 내가 선택한 영상의 우측에 더보기 메뉴를 이용해 수정 안에서 공개 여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수정을 터치해서 공개 여부를 비공개 혹은 일부 공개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공개를 이용할 경우 영상의 공유를 이용해 링크로 전달된 그 메뉴로 영상을 시청할 수가 있고, 비공개를 한다면 링크가 전달이 되더라도 그 영상을 볼 수 없게 되겠죠. 자, 나는 이 영상을 공개하길 원치 않는다면 비공개 혹은 일부 공개로 이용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불편했던 그런 마음들을 조금 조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영상에 댓글이 달리는 부분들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의 메뉴를 보게 되면 댓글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댓글의 사용 부분을 사용 안함으로 조정해서 댓글 부분을 차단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댓글 부분이 차단이 되어진 다음엔 저장까지 눌러서 마무리해 주셔야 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무분별한 댓글로 인해 또 마음의 상처를 받는 부분들도 있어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 더보기 메뉴에서 수정을 이용해 댓글과 비공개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직접 조정해 주면 되겠고요. 영상의 삭제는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고급 설정 메뉴를 이용해 들어가게 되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유튜브 스튜디오를 설치해서 삭제까지 이용하셔도 좋겠고요. 설치해서 계정 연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이라면 공개 여부에서 비공개로 설정해 이용하는 것도 다 해답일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 쇼츠로 챌린지 공유하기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